하나님께서 구별된, 이 땅과 구별된 예수님을 대제사장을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나도 말씀을 믿음으로 구별되는 거예요. 내가 행위를 해서 구별되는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온갖 것을 온갖 것을 행해서 구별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악하다라고 했어요. 바벨탑을 쌓아서 구별된 행위로 하나님께 우리가 탑을 쌓아서 나아가자 했지만 그것을 하나님은 흩으셨다라고 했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의 행위도 흩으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 행위를 드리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흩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이십팔 절 후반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그러니까 다른 것을 세우지 말라가 하나님의 말씀이죠. 자, 히브리서는 그래서 땅의 제사장과 하늘의 제사장을 구분해서 땅의 제사장은 율법을 따라 해왔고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인데 그 멜기세덱은 의의 왕 예수님의 반차다. 그래서 성경은 하늘의 제사장과 땅의 제사장으로 양분하고 있는데 너희는 땅의 제사장에 매이면 이생뿐인 경건에 머무를 뿐이고 하늘에서 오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의의 왕의 제사장의 반열에 들어가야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온 자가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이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히브리서 칠 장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인생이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이 그 쌓는 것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을 흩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 그 시날산의 외투가 여리고, 여리고성으로 들어갔다 그 말이에요. 여리고성은 천국 가는데 내가 굳건한 내 고집으로 있는 것. 사람 행위에 머문 자들을 여리고성이라고 그래요. 그 여리고성 안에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행해야만 해 하고 있는 것을 내가 시날산의 외투로 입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십팔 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아들을 세우셨으니 다른 것을 세우지 마라고 하지만 그러나 내 의가 가득한 예수님께서 여리고성 갔을 때 키 큰 자들이 가득한 가운데 키 작은 자가 하나가 있었죠. 그게 삭개오다 그 말이에요. 삭개오. 여리고성은 항상 내 의가 가득한 자들로 가득 차 있다고. 그래서 시날산의 외투를 입고 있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사는 자, 나는 내 의로 가득한 자야 하는 자들이 시날산의 외투를 입고 키 큰 자들로 다 서 있다라고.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에 문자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 키 큰 자들이 삭개오를 바라볼 때 그는 세리장이고 키가 작은 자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문자를 깨뜨리고 육을 깨뜨리고 보면 예수님이 누구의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삭개오의 심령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집은 심령을 말한다니까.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내가 오늘 반드시 네 집에 들어가리라 말씀하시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예수 믿는 것이 좁은 길이에요. 복음 받아들이는 것이 좁은 길이라고. 그러나 육의 율법의 길을 대로를 가는 많은 행하자 지키자에 매여 있는 그들이 볼 때는 우리를 좁은 길을 가는 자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헛된 길을 가는 자로 보고 있다고. 마치 여리고성의 키 큰 자들이 삭개오에게 손가락질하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러 가기 전에 여리고성에 들려서 그 삭개오 한 명 구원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삭개오를 손가락질하는 자로 나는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다고. 우리가 여리고성을 역사적, 사실적 건축물로 보면은 안 돼요. 내가 천국 가는데 내가 여전히 내 마음을 굳건하게 사람의 행위와 사람의 율법의 선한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지 매여 있으면 내가 여리고성이고 나는 시날산의 외투를 입고 있는 자가 된다고. 그래서 바벨탑을 쌓았던 그 시날산의 외투가 여리고성에 들어와 있고 그 여리고성에서 그 아간이 사람의 생각에 머문 아가, 아간이 하나님의 말씀과 죄를 가리는 은과 시날산의 외투를 훔쳐가는 거라고. 그 아간에게 속한 금, 정함을 상징하는 금과 죄 없다고 하는 은과 시날산의 외투와 그들의 아들, 딸과 그의 소유가 다 쳐죽임을 당해서 돌 무더기로 싸서 그것을 오늘날까지 아골 골짜기라 일컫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도 믿고 예수도 믿고 육의 율법의 사람의 교훈에 이것도 다 갖고 있으면 이것이 정한 것이 아니라 이건 다 돌 무더기로 쌓아서 아골 골짜기에 갈 것밖에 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내가 복음을 깨달으면 이 아골 골짜기에 있는 자들에게 이 복음 들고 가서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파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만 시날산의 외투로 나를 두르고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는 자야가 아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설 수 없는 자입니다를 깨닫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너희 선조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사 장에서 멜기세덱 예수를 만나서 멜기세덱 예수가 떡과 포도주를 가져와서 아브라함에게 먹여줌으로 그가 내가 싸운 거 아니구나를 깨닫고 십의 일조를 드렸다라고 히브리 수신자인 나에게 성령 하나님이 히브리서 칠 장을 통해서 나에게 먹여주는 떡과 포도주입니다. 네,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문자를 깨뜨리지 아니하고 율법의 말과 말씀의 문자로 나를 행하고 지켜서 드리려는 모든 행위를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그것은 사망의 길, 이 땅에 머무는 길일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자를 깨뜨려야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그 십자가의 일로 우리가 그 반열에 속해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가는 사실을 오늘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멜기세덱 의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나 말씀 떡과 포도주를 먹고 십의 일조를 드렸던 것처럼 오늘날 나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고 사심에 몸과 살을 먹음으로만, 떡과 포도주의 말씀을 먹음으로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가르쳐 주심을 통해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며, 오늘 이 시간 이 모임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와 또 인터넷을 통하여 이 말씀을 접하게 되고 구독자로 있는 성도들 안에도 우리와 동일한 깨달음의 은혜가 기쁨으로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